위해서 뭘 먹냐고? 이거 먹어요. 맛장 도시락 왕떡갈비 한 판. 저는 사연이 있는 유튜브입니다. 반지하에서 팔 년 동안 혼자 살면서 인생에 쓰다 쓴, 쓰디 쓴 모든 것을 느끼고, 아, 가난 혹수전을 탈출 못하는구나 하고 <coughs> 해서 이천십팔 년도부터 이천십구 년도까지 책 사천 권 읽기에 몰입을 했죠. 그래서 책 사천 권을 읽고, 책을 사천 권 읽는데 책 읽고 하루에 책 한 다섯 시간 읽고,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면 아침 열 시, 아홉 시, 아홉 시쯤에 도서관 가서 책을 열 권 찾아. 이 책을 열 권을 쫙 깔아. 한 권당 한 삼십 페이지씩 이렇게 읽어. 그리고 한 책 두 시간, 한 한 시간 반 읽고 십 분 쉬는 시간, 십오. 그렇게를 이 년 동안 했거든. 그리고 코로나가 본격적으로 온 이천이십 년도부터는 책을 안 읽었지. 음. 폰 뜨겁나? 지금도 폰이 뜨거워서 폰이, 폰이 나갈 수 있어요. 근데 모바일 라이브는 이렇게 넘기다가 보는 거라. 음.
저는 사연이 있는 저 같은 사람이 유튜브 잘 되면 좋죠. 아, 열네 명 감사합니다. 폰이 많이 뜨거워지네요. 짧게 짧게 방송하고 끄고 해야 돼. 폰이 과열이 되네요. 폰이 너무 뜨거워진다. 여러분들 적극, 적극적인 후원이 돼야 폰도 아이폰 십이 이상으로 바꿔서 핸드폰 과열 때문에 쇼츠 라이브를 할 수가 없어. 폰이 너무 과열돼서 폰, 폰 이거 그 배터리 이거 큰일 나지. 그래서 십 분에서 십오 분 방송하고 방송 종료해야 됩니다.